안녕하세요, 출고일기 임호준 대리입니다. 오늘 바로 제네시스 브랜드의 gv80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빠르게 촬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제네시스 차량 수입차 벤츠 에스유브이 지엘이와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laughs> 야, 이거 맞아? 아, 촬영하기 힘들다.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비가 오는 관계로 세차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지만 다시 한번 닦아서 실내로 좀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그대로 리뷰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 에스유브이, 벤츠의 지엘이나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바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인데요. 최근에 들어서 국내 내수 시장에도 수입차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이 제네시스의 프리미엄 브랜드의 이미지가 상당히 높아져 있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gv80 실차주 리뷰와 함께 이십이 년식 새롭게 들어오는 모델의 변경점과 추가사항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현재 이 차량 이십이 년식으로 나올 모델과 외형은 사실 동일합니다. 정말 많이 봐왔어요. 이 지브이팔십의 멧돼지 같은 커다란 그릴과 사이즈가 역시 눈에 확 돋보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제네시스 gv80 로얄 블루 컬러입니다. 이십이 년식에는 레드 컬러와 버건디 컬러가 두 가지, 유광, 무광으로 총 세 가지의 컬러가 들어온다고 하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버건디의 무광 컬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이전에 있었던, 어, 그린 컬러 무광이 상당히 제 개인적으로 이뻤기 때문에 어떻게 뽑아낼지 살짝 기대가 되네요. 자, 측면부 살펴보시면, 어, 추가되는 점, 변경되는 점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이 모노블록 브레이크, 지금 삼 점 오 터보 모델에만 적용되어 있던 브레이크인데요. 이 부분이 변경이 되어서 가솔린, 이 점 오 가솔린과 디젤 모델에도 휠 사이즈 up을 하게 될 시에 옵션상으로 추가로 넣을 수 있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조금 올라갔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이드 스텝 추가가 가능하단데요. 어, 원래는 좀 차가 대형이다 보니까 사이드 스텝을 싸지로 다시는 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패밀리카를 운영하시기에는 동승자가, 어, 타고 내리기에 살짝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정식으로 사이드 스텝을 채용을 하게 진행이 되어 있고요. 사실 싸제로 진행하는 것보다는 조금 금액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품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 뒤쪽으로 넘어갈게요. 네, gv80 하면 역시 뒤태 아니겠습니까? 이 양쪽 휀다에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볼륨감 때문에 그래서 자칭 멧돼지라는 별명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별다르게 이십이 년식도 특이한 변화사항 없이 후면부는 그대로 갈 것 같고요. 어, 트렁크 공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트렁크는 이 와이퍼에 있는 버튼으로 눌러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역시 뭐 대형 모델답게 뒤에 트렁크 공간은 정말 여유롭습니다. 뭐 차박, 카박은 당연하게 캠핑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실제 차주분도 저번 주에 강릉의 그 안번데기라고 한번 여행을 다녀오셨다고 하는데 그때도 이 차로 카박했다고 합니다. 뭐 역시 앉아봤을 때도 여유로운 것 같지 않나요? 아닌가? 자, 일단 실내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아, 역시 제네시스도 어, 시트부터 해가지고 실내 옵션 사항들, 그리고 센터 fascia나 뭐 핸들 로고 역시 깔끔하니 고급한 느낌 확실하게 됩니다. 이 차량의 옵션 같은 경우에는 Popular 패키지, 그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투까지 지금 옵션 사항이 들어가 있는데요. 시트를 보니까 시트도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시그니처 라인 원보다 이 셀렉션 투를 결정하시는 게 절대 후회가 없으실 것 같아요. 이 퀼팅 보면 확실히 고급스러움이 다르고요. 컬러도 브라운이나 베이지 계열 갔을 때 확실하게 원, 투가 차이가 크게 납니다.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실차주 장단점은 좀 이따 한번 저희 권여석 팀장한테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 영업 다닐 때 한 번씩 차를 빌려 타곤 합니다. 거기서 느꼈던 단점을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이 그 핸들 포지션을 잡았을 때 이 버튼이 조금씩 눌리는 경향이 있어요. 이 핸들 그립이랑 버튼의 지금 위치가 조금 가까워서 이게 이렇게 잡다 보면은 이쪽에 눌리는 경우가 간혹 있다, 이 정도 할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누를 때 제가 좀 앉은 키가 조금 작거든요. 근데 이렇게 누를 때 사실 이렇게 한 번에 누르기가 조금 불편하다? 이 대시보드보다 조금 더 뒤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팔로 이렇게 눌렀을 때 좀 거리감이 좀 있어서 살짝 불편하다. 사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다 좀 타다 보고 적응이 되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상황인데, 어, 제가 한번 타봤을 때 느끼는 간단한 경험이니까 이 부분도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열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 열로 일단 들어와 봤습니다. 확실히 뭐 공간감, 이 착좌감은 역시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휠베이스가 넓어서 충분히 여유롭게 뭐 앉아서 갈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이십이 년식의 가장 큰 변화, 바로 이 열에 있는 육 인승 모델이 출시가 된다는 건데요. 기존에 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라는 점에서 이 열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평들이 있었는데 확실하게 그 부분을 개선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열 독립 시트를 이용하고 또 중앙 콘솔이 지금은 일단 이렇게 컵홀더 정도만 나와 있는데 육 인승 같은 경우에는 중앙 콘솔이 위치하게 되고요. 이 컵 홀더 같은 경우에는 냉온 기능까지 추가돼서 뒷자리에서도 조금 더 편안하게 앉아서 갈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이죠. 바로 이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된다는 건데요. 바로 후방에 듀얼 모니터 양쪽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해당도 옵션으로 진행이 가능해서 어, 뭐 이것저것 옵션 추가하다 보면은 일억 원대를 가깝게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진짜 어, 프리미엄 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런 gv 팔십이 이십이 년식에는 출시가 될 예정이다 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gv 팔십 간단하게 훑어봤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실제로 운행했을 때 어떤 만족감을 주느냐가 중요하겠죠. 지금 실제 차주인 저희 권요섭 팀장, 출고일기 권요섭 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네, 저희 출고일기 권요섭 팀장님입니다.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출고일기의 권요섭 팀장입니다. 현재 gv 팔십 실차주로 지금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거 혹시 렌트?
네, 장기 렌트입니다.
아, 역시 본분에 출신, 충실하는 저희 팀장님입니다. 네, 팀장이 현재 차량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어, 제가 이 차량 탄 지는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 됐고요. 이 전 차량에는 이제 이쿠페 벤츠 모델 타고 이제 에스유브이로 넘어왔습니다.
음, 어, 이 갑자기 이제 에스유브이로 넘어오셨잖아요.
네.
어, 만족도는 얼마나 되는지.
어, 솔직히 만족도는 저는 보통 차량을 탈 때 일 년을 타면 좀 질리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차량은 일 년 반 타면서 한 번도 질린다고 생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
오호, 그렇습니다. 차량 이제 사서 어, 이런 장점이 있다, 다른 차보다 어, 이런 점은 훨씬 좋다라는 장점 몇 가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일단은 제가 이전에 이쿠페를 탔기 때문에 일단 이쿠페랑은 지브이팔십은 완전 다른 타입의 모델이기 때문에 승차감이나 시야감 그 부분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고요. 특히 저희 와이프가 이쿠페 탈 때는 엄청 불편했는데 지브이팔십을 구매하면서 차량의 만족도가 가장 높다고 합니다.
음. 어, 수입차를 타다가 국산차로 넘어온 거잖아요.
그쵸?
그 수입차 지브이팔십이면은 엑스파이브, 뭐 지엘이? 뭐 경쟁 모델인데 혹시 고민 같은 거 안 해보셨어요?
저는 일도 고민을 하지 않았던 게 저는 gv 팔십 차량이 처음 렌더링 이미지가 떴을 때부터 아, 이, 이 차는 내 차다 이 생각을 할 정도로 계속 기다려왔습니다.
협조를 참 안 해주시네요. 이런 거 좀 해줘야 되는데. 어, 그러면 수입차보다 국산차의 메리트, 사실 옵션이잖아요.
그쵸?
어, 한 한두 가지 정도 국산차 gv 팔십 탔을 때 좋은 옵션 해봤는데 좋았다 했던 거 있을까요?
일단은 제일 큰 거는 아무래도 반자율 주행이죠.
음,
아무래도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 레벨이 일에서 이, 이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 레벨이 쓰리이기 때문에 뭐 차선 잡아주거나 이제 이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고향이 여수다 보니까 장거리 할 때 굉장히 편하죠.
맞죠? 그쵸. 저도 장거리 다닐 때 한 번씩 이 gv 팔십 좀 애용을 합니다. 반자율이 되게 좋아서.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설명하자면은 주차 보조 옵션이죠. 이제 좁을 때 차키로 해가지고 차량을 앞으로 갔다가 뒤로 뺐다.
음,
요 옵션을 가장 유용하게 쓰고 있긴 합니다.
그것도 역시 약간 반자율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쵸.
음. 아, 네. 장점, 뭐 옵션이 많다, 반자율이 좋다, 뭐 할 수 있겠고, 그렇다면 혹시 단점 조금만 얘기해 주세요.
어, 저는 일 년 반을 타면서 솔직히 단점이라고 느낀 거를 한 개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가 있자면은 일단 재고가 너무 없다는 거.
아, 그쵸. 아, 재고 진짜 없죠. 네.
네, 제가 원래는 이제 이 점 오 모델을 보려고 했는데 이 색상에 꽂혀가지고 제가 이 점 오는 안 나오고 삼 점 오에만 나와가지고 삼 점 오를 구매했습니다.
로얄 블루. 네. 어, 어, 음.
그래서 그것도 단점이라면 단점이겠죠.
음, 컬러가 조금 용이하지 않다.
네.
네. 네, 일단 뭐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그냥 간단하게 실차주 총평 한 번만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일단 실제로 총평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저는 만족감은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뭐 단점이라고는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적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의 주셨을 때 gv 팔십 차량 어떠냐 물어보셨을 때 저는 항상 극찬을 합니다. 실제로 지엘이나 엑스파이브 보신 분들도 제 추천으로 지브이팔십을 구매하시기도 하셨고요.
아, 이렇게 귀한 자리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뭐 이십이 년식 모델 변경 내용과 그리고 실차주 리뷰 간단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현재 차량 대기 굉장히 깁니다. 이런 모델도 구하려면 사실 정말 팔 개월 이상의 대기 기간을 갖고 있는데, 저 임호준 대리가 리스와 렌트를 통해 좀 더 빠르게 구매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출고일기 임호준 대리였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